베일 속에 가려진 안경사의 진짜 속마음, 과연 행복할까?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안경사라는 직업에 대해 우리가 몰랐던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겉으로는 세련돼 보이지만 그 속사정은 어떨까요? 최근 조사에 따르면 놀랍게도 안경사 중 직업에 만족하는 사람은 22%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나머지 분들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을까요? 업무 시간, 보상 부족, 직무 불안정 등 다양한 스트레스 요인이 있다고 하네요. 디자인 업무보다 덜 힘들다고는 하지만 손님 응대에서 오는 스트레스도 만만치 않겠죠. 하지만 긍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비교적 자영업 전환이 쉽고 취업도 빠른 편이라고 하네요. 60대 이상 안경사분들의 만족도가 높은 점도 눈에 띕니다. 경력이 쌓일수록 업무에 대한 만족도도 높아지는 걸까요? 그렇다면 안경사의 직업 만족도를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근무 조건 개선, 정당한 보상 체계, 조직 문화 개선 등 다양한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아닐까요? 오늘 영상이 안경사라는 직업에 대한 여러분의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